이게 제가 참 감사한 기회로 영화 중에 이제 장르가 되게 많은데 이 브이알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
브이알 영화. 예.
오.
브이알 영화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더빙을 하고 예, 연기를
음.
와.
한 거죠. 네, 하고 네, 영어랑 한국어 버전으로 이렇게 어, 좋은
아 더빙도 하신 거예요? 우와.
영어요?
기회가 와서
우와.
그렇구나.
<laughs> 한국말도
<laughs>
멋있어요.
했습니다.
음.
부족한 영어 실력으로 네, 참 열심히 했는데 거기에 이제 오에스티를 이렇게
음.
음.
처음으로 작사 작곡을 하게 됐었어요.
오.
어 너무 궁금해요.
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이게 사실은 오에스티 곡으로 쓰여진 곡이어서 사실 이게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냥 좀 제 아이돌 활동 시절을 어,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어요.
진짜. 첫 소절부터 그러네요. 진짜로.
네, 그래서 이 영화 스토리 자체가 이제 악플로 고생하는 예, 그런 아이돌에 대한
네.
아.
이야기였었어요. 이 브이알 영화가 소녀 램프 라디오라는 영화였는데요.
음.
네, 뭐 이렇게 상영관에서 상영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 한 번씩 찾아봐 주시면 예, 너무 감사할 것 같고, 그래서 이렇게 가사 들어보시면은 그 한 소녀가 예, 이제 참 자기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또 악플로 또 되게 여러 가지 고민을 하면서 예, 열심히 이겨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스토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.
네.
직접 쓰셨다고
<laughs>
멋있
작사를.
네, 이게 오에스티 스토리에 맞춰서 사실 쓰여진 곡이다 보니까 네, 스토리가 좀 있는 곡인데
이야. 뭔가 뭔가 오디션 보러 다닐 때 저도 약간 생각나는 것
아
아, 네.
같고 옛날에.
감동적이에요. 진 진짜 이 노래
어.
<laughs>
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힘을 얻을 것 같은 그런 노래예요.
진짜로. 음.
네, 뭐 사실 저도 겪어왔던 어떤 감정선에 있었었고 또 이런 스토리들이 사실 어 사실 뭐 아이돌 생활 너무 되게 화려해 보이잖아요.
음.
근데 뭐 모든 일들이 그렇지만 그 화려함 뒤에 또 숨어있는 여러 가지 예, 또 안타까운 부분들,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또 영화 속에 담아져서 그런 소재로 이렇게 쓰여졌다고 하니까 저도 괜히 더 애착이 갔던 것 같고 네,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곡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
아. 너무
너무 좋아요.
<laughs>
좋아요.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너무 진짜 뭔가 근데 이게 이 그 아이돌 준비나 그냥 이런 가수 생활 준비하는 친구들이 아니어도 그 가끔 이렇게 지내다 보면 제 스스로가 자존감이 조금 떨어질 때도 있고 조금 자신감도
음 있죠, 있죠.
네.
떨어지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.
음.
그렇죠. 누구나 있죠.
저는 네 그러 그럴 때 뭔가 기대고 싶은데 사람한테 기대기 힘들 때 이런 노래를 들으면은 되게 위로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 너무 좋네.
네.
너무 좋았어요.
사실 뭐 우리가 어 자기 자존감을 스스로 이렇게 어 다독이면서 또 이렇게 어 성장시켜 가려고 다 노력을 하잖아요.
네. 네. 맞아요.
예. 근데 뭐 참 우리가 조 어떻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이걸 직업으로 삼고 또 그 직업이 마치 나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사실 우리의 존재적 가치나 정체성은 뭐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을 갖고 뭐 그거와 상관없이 예, 그냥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예, 색깔이 다 다르고 예, 그것만으로도 그냥 충분하니까.
음. 맞아.
그래서 요즘 이렇게 좀 트렌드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, 내 자신을 내가 인정하자, 예, 내 자신을 사랑하자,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있잖아요.
음. 음.
이게 뭐 단순히 뭐 나는 다 맞아 뭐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스스로 나를 그냥 수용하고 인정하는 게 사실 첫 번째인 말이구나.
음.
예.
맞아요.
저도 살아가면서 되게 되뇌이게 되는 음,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예. 뭐 여러분 우리가 다 스스로 되게 별로인 것처럼 느껴질 때 있잖아요.
<laughs>
네, 뭐 다 누구나 지나가는 시간이고 하니까 네, 우리 열심히 힘내서 네, 각자의 자리에서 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맞아요. 네. 야,
<laughs>
띵, 띵.
좋은 노래 감사합니다.